자, 딸바보 낚시꾼 오늘도 또 짬낚을 나왔습니다. 오늘도 곡교천 주변에 있는 둠벙 탐사를 나왔는데요. 아, 요 앞에 부들이죠. 예, 부들 벽이 아, 너무나도 이쁘게 서 있어요. 아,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지나칠 수 없습니다. 여기 풀이 좀 많고 하긴 한데, 에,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아, 시간이 많이 없기는 하지만 요 풀 베고 들어가서 저 부들 벽 쪽에 구멍 하나만 딱 파서 수심 보고 수심 나오면 구멍 파서 오늘 짬낚 여기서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미소리. 자, 저 이 수초 제거기 잘 안 꺼내는데, 예, 적토마 십일 미터짜리 수초 제거기입니다. 풀 정리하고 들어가서 바닥 한번 부들 앞 벽에 바닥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coughs> 아, 아주 죽겠네, 죽겠어. 예, 일단은 부들바닥 앞쪽으로 해서 한 일곱 개 정도의 구멍을 작업을 했습니다. 수초 작업을 하면서 어, 수초 제거기로 찔러 보니까 수심이 약 한 육십, 칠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부들 그림이 너무 이쁘게 생겨서 이 자리를 포기할 수 없었고요. 한 일곱 개 정도 구멍 뚫었는데 해가 이제 거의 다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십오 분이네요. 아, 시간 많이 할애했으니까 어서 빨리 짐 갖고 와서 대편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짬나고 와서 이게 뭔 개고생이야 이거. 아, 수초 제거까지 해고 이거. 자, 짬낚 짐이 더 간촐해졌습니다. 짬낚 가방 하나에, 예, 소형 의자 하나, 선풍기 하나, 이렇게 세 개 딱 끝이에요. 예, 여기 어느 분께서 멋진 쓰레기통을 놓고 가셔서 여기다가 쓰레기 담아 가지고 요 통째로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요 자리 널찍하니 요 자리에다가 막, 막 자동다리 펼쳐서 낚싯대 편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방 안에 다 들어갑니다. 낚시 조끼, 받침틀, 자동다리, 커피, 수건, 카메라, 떡밥그릇, 예, 뭐 밑에 낚싯대, 예, 소품 이런 거 이 가방 하나에 이제 다 들어갑니다. 짬낚이니까요. 진정한 짬낚입니다. 이제 모기향까지 다 들어있어요. 쓰레기 봉투까지요. 예. 네, 일곱 시 반입니다. 일곱 시 반. 이제 시작해 보시자고요. 제대로 본격적으로다가 시작을 해 보시자고요.
어, 갈증나. 후. 아유, 죽겠다. 자, 마그마 자동다리 펼쳐보겠습니다. 물이 여기니까 각도는, 앞다리 각도는 요 정도 되겠죠. 자, 여러분, 여러분한테 또 자랑할 거 하나 있어요. 네. 자, 짬낚용 마그마, 네, 마그마 팔 단 받침틀입니다. 앞으로 짬낚은 이걸 이용해서 할 겁니다. 새빨간 색깔, 제, 네? 저하고 잘 어울리는 빨간색이죠. 네. 이거 가지고 짬낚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그마 자동다리엔 마그마 받침틀이죠. 예. 빅 선반까지. 예. 아, 짱짱해요. 짱짱해요. 일곱 구멍 팠어요. 일곱 구멍 다 걸어도 돼요. 아, 이거 앞받침은 이 단 줌입니다. 이 단 줌. 일 단으로 해도 되고 이 단으로 해도. 음. 그냥 꽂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상세 리뷰 장비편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짬낚이잖아요. 뜰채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아, 얘는 뒷꽂이가 원터치입니다. 원터치. 예. 옆에 레바를 살짝 제껴준 상태에서 딱 딸깍 해고 끼우면 끝이에요. 아, 모기 새끼들. 하, 모기한테 엄청 뜯겼어요. 아, 이게, 아, 이게 회전이나 이런 게 기어 방식으로 돼 있어서, 예, 돌지를 않는답니다. 태풍이 와도 돌지를 않는데요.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아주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짱짱합니다. 얼레채비 묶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얼레 바닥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포인트가 보면 하드코어죠. 여기서는 그 채비로 낚시 못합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정통 바닥 낚시 채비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방을 하나 더 갖고 와야 돼요. 미안하다, 너까지 나오게 해서. 어쩔 수 없어. 예. 자리가, 어? 포인트가 그런 걸 어쩌겠네. 어디가 입질대가 들어가겠나 보자고요.
아, 바닥이 일단 작업을 하긴 했는데, 아, 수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케미 바로 꺾어야 되겠네요. 요 한 대 가지고 길이랑 수심이랑만 찾은 다음에 글루텐 개 가지고 바로 넣으면서 케미불 바로 밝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팔십부터 시작합니다. 아, 여기 이칠 때 딱 들어가네요. 어이씨, 수초 작업이 덜 됐어. 제대로 된 수심은, 예. 오, 칠십오에서 팔십 정도 나오겠네요. 근데 문제는 바닥이, 음, 한 번에 집어넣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럴 땐 계속, 어, 바로 캠이 껴서 낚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나 미끼는 메주콩 글루텐. 오늘은 세리법은 살짝 섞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은 관계로, 예, 조금이라도 집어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세리법은을 살짝 섞겠습니다. 아, 모기. 아, 모기가 엉덩이를 물어요. 개새끼야! 음, 자식들이, 아, 뒤를 공격한단 말이야. 나쁜 녀석들. 아, 정면 승부는 못하겠고, 어? 새끼들 비겁하게. 에이씨, 라감독한테 오늘도 붕어 한 마리 잡고 온다고 큰 소리를 뻥뻥 치고 왔는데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도 목표는 붕어 한 마리입니다. 예? 다른 큰 욕심 없어요. 예? 딸바보 낚시꾼이 오늘은 무리를 조금 했어요. 예? 이거 무리예요. 짬나 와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 예? 예, 좀 무리수를 던진 겁니다. 예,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예. 욕심이 좀 과했어요. 예. 하는 게 그렇죠 뭐. 마음만 앞서가지고. 여보세요.
잡았어?
어, 자리는 잡았어.
잡았냐고.
아, 자리는 잡았어.
아, 자리 말고.
아, 이제 낚싯대 피고 있어.
예?
수초, 수초 작업하느냐고?
아니 무슨 짬나을 하는데 뭔 놈의 수초 작업을 그렇게 해.
그러니까 정신이 나간 거지. 짬낚하면서 수초 작업을 하고 있으니.
아, 왜 그러나 몰라.
아, 근데 여기 수초 그림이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수초 작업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어, 진짜 수초 그림이 예술이야. 수심은 딱 팔십 정도씩들 나와요. 예. 맨 오른쪽 것만 수심이 좀 적게 나오는 거고요. 예, 나머지 낚싯대들은 한 팔십 정도 나오네요.
야, 여기 수초밭에서는 진짜 입질 한번 오면 아, 숨 넘어가겠네 이거. 수초 작업하느냐고 뭐 땀도 흘렸겠다. 모기들이 아주 그냥 환장하고 달려드는 거예요. 오늘 뭐 회식하는 날이죠 애들. 아, 웬 호구 하나 왔다 이러면서. 그래도 새끼들아 좀 적당히 좀 빨아대라. 아, 아파 죽겠다 아주. 몇 번 던졌다 뺐다 해서 뽑히면 좋은데 안 뽑히고 거기 버티고 있으면 이제 그때부터 낚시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야, 형으로 하여금 그 구멍을 포기하게 하지 마. 오늘 이 자리에서는 입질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 수초 작업하느냐고 너무 늦었고 수초 작업이 끝나고 나서 낚싯대가 너무 늦게 들어갔어요. 예, 지금 수초 작업하느냐고 바닥을 건드려 놔서 물이 안정도 안 돼 있는데 구멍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구멍을 너무 작게 뚫었나 봐요. 좀 더 정성을 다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꿍 하고 떨어졌죠. 일단은 제 바닥을 찾아야 돼요. 그래야 입질 받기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아닌데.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일단 다 걷어내야 돼요. 그래야 구멍이 열리고 제 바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와, 헌혈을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곱 대 낚싯대 다 들어갔습니다. 아, 액션캠에 어떻게 당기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왜 여섯 개밖에 안 보이지? 아, 이제 막, 어, 모기향에 뭐요? 자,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이제 막, 예, 낚싯대 일곱 대 다 정비해서 들어갔고요. 아, 여기 수초 작업을 하면서, 에, 늦어서 입질 받을 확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은 수초 그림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예, 기대를 가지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러면 이제 일곱 개 다 들어가네요. 너무 늦었어요. 아, 괜히 수초 작업 한다고. 아, 껍적껍적 대다가 너무 늦어가지고. 아, 빨리 집에 들어가서 시원한 물에 샤워하고. 맞죠? 우측 이 번 보셨죠, 방금? 그래, 빨리 올려라. 씨. 붕어 얼굴 확인하고 얼른 집에 들어가서 시원한 물로 샤워하고 시원하게 카스 한잔 해야 된다, 형님. 현재 시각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야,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수초 작업한 정성을 봐서라도 한 마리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니들? 형이 뭐 크게 어, 욕심을 내는 것도 아니잖아. 딱 한 마리면 되는데. 어쭈 어쭈. 좌측 삼 번 준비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사롭지 않은 움직임이에요. 자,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사십이 분입니다. 아주 이 점 오 칸대 저 녀석 입질 한번 해줄 것처럼, 예, 그렇게 하더니 거기서 더 이상 뭐가 없어요. 아, 괜히 애꿎은 내 피만 빨리 나가네 이거.
오, 그러셨어요?
하, 붕어 녀석만 나와주면 어쭈. 좌측 이 번 이 구대가 찌를 살짝 밀어 올리다가 다시 내려놨어요. 야, 형 애간장 녹이지 말고 그냥 한 번에 쭉 해. 자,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사십팔 분입니다. 십 분 남았다. 니들 뭐 극적인 엔딩 뭐 이런 거를 생각을 하나 본데 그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해. 기다려주고 뭐 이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니들. 형 그런 거 없어 임마. 어? 약속된 시간이 딱 되면 그냥, 어? 끝내고 이러는 거야. 자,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예. 아, 좀, 예, 좀 무리를 했어요. 딸바보 낚시꾼. 짬낚이라는 걸 잊고, 예, 조금 무리를 했습니다. 뭐 그렇지만 어찌됐든, 예, 제가 좋아하는 이쁜 수초 포인트에 이쁘게 낚싯대 펼쳐놓고 찌 불빛 바라본 거, 어, 그것만으로 일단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철수해야죠. 또 집에 가야죠. 예, 예, 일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음, 뭐 꽝친 거는 아쉽긴 하지만, 예, 그래도 미련은 이 자리에 또 남겨놓고, 예, 다음 기회를 또, 어, 기약하면서 오늘 낚시는 이쯤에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헌혈만 아주 신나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